여기는 부산 해동 용궁사입니다. 오늘 초등학교 친구들하고 부산 여행 왔습니다. 용궁사 이건 뭐 연자도 좋은 곳 아닙니까? 바다 구경 한번 합시다. 아, 절경입니다. 송도 케이블카입니다. 남망공길 걸어왔는데 동무들이 왜 될지 모르겠네요. 낮에 나설이 그득하니 기분은 좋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연평도 거북바위라 하는데 거북이가 있긴 있는데 이걸 거북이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알도 있고 인어 아가씨도 있고 어부도 계시고 좋습니다.
그러니까 죽는 줄 알았다.
그래도 좋나?
그나마 요거는
그래도 좋단다.
요거는 그 케이블카 낼 때까지만.
태워야고 얘 둘이 왔다.
나도 나도 우리 친구 신명하고 왔다.
자기하고. 아니, 그러고 시간 있으면은 요 있잖아. 요, 요, 요 따라가 걸으면 진짜 좋더라고.
그래, 그래.
요, 요 밑에 있지, 여기.
맞다.
요로 온다, 요로 온다, 요로 온다,
어, 어,
요
요로 온다.
어, 둘레길.
대적이.
요거 내가 설명해 줄게.
그러고 너가 아까 저 돌다리 저, 저 나가는 입장 천 원인가 였거든. 저까지 가는 거.
아, 저 들어가면. 어, 내가 저 없다, 요새 없다.
돈 안 주나?
어, 없다. 저기 있다.
야, 못남이 둘, 넷, 여섯, 여덟 명이네. 못남이 여덟 명이네.
야, 너 끼라지 마라.
입장료 팔백 원인데, 아, 이거는 팔백 원 아까운데, 이 다리공사는 가성비 안 나온다, 이거. 참, 부산은 대구하고 다릅니다. 이럴 때는 부산이 부럽습니다. 아, 아무 생각 없이 사는 대구 경북 사람들하고 다르네. 여건이 너무 좋다. 한번 걸어보는 건 괜찮은데.
어디 걸어보겠나?
그러니까, 에이, 아깝다.